우령의 유디오. 저는 오늘 동명동에 왔어요. 제가 어렸을 때는 충장로 시내가 진짜 핫플이었는데 요즘 바뀌었대요. 청담, 수완지구, 상무지구 여기가 핫플인데 전 동명동에 왔습니다. 여기도 예쁜 데가 많거든요. 제가 지금 갈 곳은 카페 일다라는 카페인데 주택 개조해가지고 만든 예쁜 카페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멍멍이가 유기견들을 위해서 기부가 된대요.
멍멍이가 유기견들을 위해서 <laughs> 기부되면 안 되잖아.
<laughs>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제 거랑 피디님 거 음료랑 심지어 하연이 거까지 있습니다. 일단은 제 거를 먼저 좀 만들어 볼게요. 이게 500일의 썸머.
어, 야, 잠깐만.
아, 이게 내 건가? <laughs> 어? 이게 아이스크림이구나. 제 커피 뭐예요?
아이스크림, 커피는 가운데 있고, 그거는 시럽이에요.
아! 이거야? 아니. 순간 깜짝 놀랐네. 하연이 거 이렇게 한쪽에다 두고. 혹시 네 건지 아나?
벌써 아는데?
와, 똑똑해, 똑똑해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20살 초창기에 바리스타를 했었습니다. Excellent. 사실 주택을 개조한 거라서 더 집 같은 느낌에서 아늑한 것 같고 시설은 조금 불편합니다. 계단이 많거든요. 근데 주택 개조하는 데는 계단이 다 많더라. 들어가. Excellent 씨. 짠!
우와, 두부 같다.
예쁘죠? 두부!
된장찌개 같은데?
에.
오, 두부 들어간 된장찌개.
짠! 어떤가요? <laughs> 이런. 아, 감사합니다. 오래 오래 오래.
어, 그거 하연이 거.
오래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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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내가 어머 나 하연이 거 먹었어. <gasps> 피디님이 볼 때 시각적인 비주얼의 분위기는 어떠신가요?
약간 액자가 많고,
오.
쉬폰 커튼에다가 좀 고풍스러운 가구 몇 개, 거울 엄청 많이.
아. 이거 그냥 그대로 주면 되겠지? 먹어. <gasps> 자.
안 뺏어 먹어. 먹는다.
아이, 맛있다.
크런치.
<laughs> 아이, 좋아라. 아이고, 아이고, 설거지한다, 설거지, 설거지.
아이고, 코에 크림 봐.
아, <laughs> 이 집 맛집이네. 하연이 다 먹었어요.
안 섞어도 되나?
섞어야 돼.
<laughs> 입에 넣어.
<laughs> 맛있다. 뭔가 바닐라 라떼 맛도 나고. 제가 거울샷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거울샷 이렇게 찍던데 다리를 좀 길게 나올 수 있도록. 좀 어떤가요? 맞나요?
어, 얼굴이 크게 나오고 있어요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무슨 마네킹이 하나 서 있나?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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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속, 고속. <laughs> 가자. 갑시다. 갑시다. 아, 혹시 이거가 궁금하실라나? 내가 손에 들고 있는 거? 하연이 응가예요. 아까 응가했거든요. 지금 이 앞에 있는 게 무엇인 거죠?
광주는 좋은 점이 장애인 콜택시가 아주 잘 잡혀.
서울에서 오신 분이 서울형님이신가?
네, 서울에서 왔습니다.
콜택시 빨리 잡힌 줄 어떻게 아십니까?
아, 광주 저 여기서 중고등학교 다녔는데 그때는 진짜 안 잡혔고 요즘 잘 잡히잖아요.
광주에 어서 오십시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세 분과 네 분 있다고 들었는데
4명 정도 있으신 것 같아요, 광주가.
나머지 분들은 언제 만날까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 딱 나타나신 건가요?
아, 진짜요? 근데 전 <laughs> 안내견 드래곤볼 <laughs> 네 마리 <laughs> 택시 하시면서 다 보겠다. <laughs> 저녁은 남자친구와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내가 진짜 진짜 제일 좋아하는, 광주에서 제일 좋아하는 김광심 칼국수라고. 먹읍시다. 빨리 먹읍시다. 배고파요. 바지락 칼국수랑 만두. 만두 만두 먹어볼게요.
간장 찍어서 먹어.
냉. 쓱. <laughs> 이렇게죠? 이거죠?
네, 네, 맞아요.
왜 이렇게 커?
맞아, 맞아. 그거. 네, 됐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가 광주에서 진짜 인기 많잖아요, 칼국수. 나는 여기 김치가 너무 맛있어.
이게 하나 맞아요?
네. 오, 됐다.
맛있다. 칼국수 나왔어.
세수대야야.
<laughs> 푸짐하다, 푸짐하다. 이제 먹자. 와, 크다.
맛있어.
고기 올려놔 줄까?
국물 먹어야지.
국물 진짜 시원해.
와우. 진짜 대하다, 대하, 이거는. 저는 이 칼국수를 먹으면서 오늘의 브이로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바이! <laughs> 바이! 유디오. 안녕. <laughs> 초파우령. 하염이는 어딨지?
귀여워.
짠! 초파기!
귀여워, 나왔다.
짠! 이렇게 광주 온 김에 찍었습니다. 요요요요.